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아카데미과학의 신제품 REC seven 전동건을 가져와 봤습니다. 어, 박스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카데미과학 제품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 세련된 느낌의 박스 아트입니다. 십사 세 이상용 제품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생산된 제품입니다. 옆면 전면부는 붉은색으로 아주 강렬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박스 아트는 full license를 받은 해외판 느낌입니다. 측면에도 유치한 문구 없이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살짝 올랐는데요. 아마 라이센스 비용인 것 같습니다. 이런 훌륭한 박스 아트를 위해서는 약간의 비용 상승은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종이 inner foam 안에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본품과 탄창이 분리되어 있군요. 먼저 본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좌측면은 나사구멍 없이 깔끔하고요. 우측면은 나사구멍들이 조금 보입니다. 탄창은 태엽 탄창이고요. 맥플사의 플라스틱 탄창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테스트용 비비탄도 들어있습니다. REC seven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stock과 그립부를 제외하고는 그레이톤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노리쇠 전진기나 장전 손잡이는 별도 부품이나 동작하지는 않습니다. 탄피 배출구도 막혀 있습니다. 우측 handguard에는 바렛 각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각인을 음각으로 새겨놓았습니다. handguard의 형상도 에이알 십오와는 완전히 다르게 생겼고요. 상부에는 접이식 front sigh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Rear sight 역시 접이식 folding sight고요. 클릭감 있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stock은 crane stock으로 내부에 배터리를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조종간은 아주 클릭감 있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printing 각인으로 바렛 파이어암즈사의 알이씨 세븐임을 확인할 수 있도록 printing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Handguard에는 성조기도 printing되어 있습니다. Handguard 하부에는 Airsoft Only라는 의외의 각인도 새겨져 있습니다. Handguard 앞쪽에는 M-LOK 규격임을 알 수 있는 각인도 새겨져 있습니다. M-LOK 규격의 사이드 Picatinny rail이 두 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총열은 free floating 형태를 띠고 있고요. 정면에서는 고정부가 잘 보이진 않고요. 살짝 뒤쪽 안쪽 구조물로 레일 사이로 보이는 나사로 총열을 붙잡는 구조입니다. REC seven 본체를 살펴봤으니까 이제 탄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알 십오 전동건의 탄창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으나 두께가 살짝 두꺼워졌다고 합니다. 탄창은 맥플사의 탄창의 외형을 하고 있고요. 겉으로는 나사구멍이 없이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탄창을 결합한 상태에서 총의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엔 crane stock의 배터리 수납부를 열어보겠습니다. 본체와 연결되는 배터리 잭이 있고요. Stock복 안쪽에 있는 잭을 꺼냅니다. 배터리를 장착하고 동작하려면 이 단자를 잘 결합해 줘야 합니다.
배터리는 에이에이 사이즈 배터리 여섯 개를 사용합니다. 배터리에 따라서 성능에 좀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고출력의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하면 조금 더 성능이 잘 나고요. 에스엠 커넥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개조로 리포 배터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여섯 개를 모두 장착한 뒤 커넥터가 결합에 방해되지 않는 위치에 잘 두고 결합해 줍니다. 자, 이제 사격할 준비가 됐으니 조종간을 변경하고 한번 단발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어, 격발음이 생각보다 큽니다. 연발로 격발해 보겠습니다. 연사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단발 격발을 연속으로 좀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단발 격발이 중단되는 경우에는 연발로 변경한 뒤에 다시 격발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릴리즈 버튼을 눌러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REC seven 전동건은 탄창의 규격이 일반 전동건 규격으로 변경됐다고 하여 규격이 같은 다른 탄창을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이런 드럼식 탄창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다른 규격의 탄창을 적용할 수 있게 되니 너무 좋습니다. 이번엔 양쪽으로 되어 있는 드럼 탄창도 결합해 보겠습니다. 아, 고정도 잘 되고요. 모양도 아주 그럴싸해졌습니다. 아카데미과학 제품들은 대부분 멋진 광학을 장착하는 광학 거치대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이제 멋진 탄창까지 적용할 수 있는 광학 플러스 탄창 거치대로 거듭난 것 같습니다. 멋진 모양의 전동건용 탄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번 REC seven 전동건에 먹여서 재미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비탄을 적용하고 한번 사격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탄창의 윗부분에 저장용 뚜껑을 열고 비비탄을 부어줍니다. 꽤 많은 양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비비탄을 적재한 뒤에는 태엽을 감아서 발사 준비를 해줍니다. 태엽은 소리가 달라질 때까지 감아주면 좋습니다. REC seven 내부에 있던 이너폼 박스를 조금 가져다가 먼저 단발로 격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연발로 격발해 보겠습니다. 태엽을 한번 더 감고 격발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단발로는 뚫지는 못했지만 연발로 사격하다 보면 한두 발 정도는 박스용 종이를 뚫고 통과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자, 이제 조금 멀리 있는 타겟에 두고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타겟과의 거리는 약 오 미터입니다.
이번엔 연발로 사격해 보겠습니다. 뭐 집탄은 괜찮은 것 같고요. 연발로 사용해서 가운데도 완전히 뚫어버렸습니다. 십사 세 이상용이지만 안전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카데미과학의 REC seven 전동건의 사격까지 모두 진행해 보았습니다. 기존 에이알 십오 전동건의 handguard만 변경돼서 출시하는지 알았는데 의외로 탄창의 규격까지 변경되어서 전동건용 탄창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렛 파이어암즈사의 각인들이 새겨져 있는 것도 아주 특징적입니다. 박스에는 바렛 파이어암즈사의 풀 라이센스를 받았다는 홀로그램 스티커까지 박혀 있습니다. 기존 아카데미과학 제품들의 일부 제품들이 시간이 지나면 각인들이 사라지곤 했었는데요. 이 바렛 파이어암즈사의 알이씨 세븐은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일은 아마 생기지 않을 거라고 기대해보지만 또 어른들의 사정이 있다 보면 라이센스가 갑자기 종료되어서 각인들이 사라지는 날도 생길 수 있겠죠. 카구팔 케이를 통해서 아카데미과학이 성인용 제품의 품질을 높이려는 노력이 아주 많이 느껴졌는데요. 이번 알이씨 세븐도 은근히 좀 기대를 했습니다. 십사 세 이상용 청소년 제품이기 때문에 성능적인 부분의 개선은 별로 없었지만 각인부는 풀 라이센스를 통해서 꽤나 개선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기존에 비해서 라이센스 비용이 추가돼서 그런지 가격이 살짝 인상되었습니다. 기존 에이알 십오 전동건에 비해서 handguard가 좀 짧고요. 검정색이 아닌 그레이톤의 바디 컬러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성능적인 면에서는 기존 에이알 십오와 큰 차이가 없다 보니까 에이알 십오를 갖고 계신 분들께는 큰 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동건 규격의 탄창을 사용할 수 있는 알이씨 세븐은 광학 거치대 플러스 탄창 거치대가 될 수 있는 재미있는 커스텀을 할 수 있는 청소년용 전동건으로 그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